나무사람 핀치넬로의 이야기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작은 마을에 이 나무사람 인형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엘리라고 하는 목수 아저씨가 만든 그런 나무 사람들입니다. 제각기 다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한 마을에 모여서 살아갑니다. 이들은 큰 상자에다가 금빛 색깔이 나는 별표와 또 뿌연 잿빛 색깔이 나는 점표를 가득 담아두고 서로서로에게 이 표를 붙여줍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힘이 세거나 노래를 잘하거나 어려운 단어를 술술 풀어내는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금빛 색깔의 별표를 붙여줍니다. 하지만 재주 없는 나무 사람들에게는 잿빛 점표를 붙여주게 됩니다. 펀치넬로도 바로 그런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는 높이 뛰어보려고 하지만 늘 넘어졌습니다. 그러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와서 잿빛 점표를 붙여줍니다. 넘어져서 상처가 나면 더 많은 점표를 붙여줍니다. 왜 넘어졌는지 설명하려고 하면 말투가 우스꽝스럽다고 또 점표. 또 어떤 나무 인형들은 그저 점표가 많다고 덤으로 또 점표를 붙여주곤 했습니다. 펀치넬로는 밖에 나가기가 싫어졌습니다. 혹시 실수라도 해서 또 점표를 받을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이 펀치넬로가 루시아라고 하는 다른 여자 나무 인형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몸에는 아무 별표가 붙어있지 않는 거예요. 점표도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 몸에는 표가 붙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펀치넬로가 물었습니다. 별것 아니야. 난 매일 우리를 만들어준 목수 엘리 아저씨를 만나러 가는 것뿐이야. 이 말을 듣고 펀치넬로가 용기를 냅니다. 별표와 점표를 붙이느라고 그저 정신없이 몰려다니는 나무 인형들을 다 뒤로 하고 엘리 아저씨를 찾아갔습니다. 펀치넬로야, 나쁜 표를 많이 받았구나. 아저씨, 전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어요. 이런 표를 받고 싶지 않았거든요. 난 상관하지 않는단다. 너희들은 똑같은 나무 사람들이야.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난 너가 매우 귀중하다고 생각해. 전 힘도 약하고 칠도 다 벗겨졌는걸요? 아니야. 내가 널 만들었잖냐. 넌 아주 특별하단다. 그 표는 너가 붙어있게 하기 때문에 붙어있는 거야. 그 표는 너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때만 붙는 거란다.
펀치넬로야, 기억하렴, 꼭 기억하렴. 난 결코 좋지 않은 나무 사람들을 만든 적이 없단다. 펀치넬로가 돌아오는 길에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엘리 아저씨가 한 말이 맞을지도 몰라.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펀치넬로의 몸에 붙어있었던 잿빛 전표 하나가 몸에서 떨어져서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를 생각할 때 우리는 정직한 사람도 될 수 있고 보다 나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사람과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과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사람은 몰라도 절대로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 대한 강한 열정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이 선지자들이 핍박을 받고 돌에 맞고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 선지자를 보내고 다시 보내시고 다시 그들을 부르십니다. 때로는 많은 사건, 때로는 위협과 전쟁과 포로되는 사건을 통해서 다시 부르십니다. 말씀으로 부르시고 많은 사건으로 부르시고 때로는 큰 징계 중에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애타는 열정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진리를 구하는 단 하나의 사람이 있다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얼마나 뜨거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의 소돔 고모라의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죄가 커서 멸망당했습니다마는 그 마지막의 말씀을 보시면 의인 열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찾은 의인 열 사람이 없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인구가 얼마나 됐을까 사람들이 많이 추정을 했는데 학자들의 몇 가지 의견에 의하면 그 당시 소돔과 고모라의 인구가 한 오만 명쯤 됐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송도의 인구가 오만 명이라고 합니다. 의인 열 사람을 찾으셨는데 의인 열 사람이 없었습니다.
롯이라고 하는 사람 하나가 있었지만 거의 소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롯과 그 가족 몇 사람이 구원은 받긴 했습니다마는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죄 때문에 망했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그 이유를 찾아 들어가자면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의인 열 사람. 이는 마치 씨앗과 같습니다. 생명 있는 그루터기와 같습니다. 남겨진 사람이 있다면 기다려볼 마음이 있습니다. 그들이 역할을 할 테니까 말입니다. 그러나 이 씨앗과 같은 그루터기가 없다면 기다릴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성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열 사람이 아니라 단 한 명의 한 사람입니다. 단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너희가 만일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찾으면 나는 이 성읍 예루살렘을 멸하지 않겠다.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별표와 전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 작은 진실, 작은 겸손, 작은 믿음을 찾으시겠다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는 몰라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예레미야야, 이제 너가 부지런히 한번 찾아봐라. 그러나 없다. 너가 한번 찾아봐라. 의인이 한 사람도 없으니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예레미야로 하여금 하나님의 판단에 동의해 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판단이 맞습니다. 우리는 망에 마땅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여섯 절의 말씀 중에서 처음 첫 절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나머지 다섯 절의 말씀은 예레미야의 말입니다. 오늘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 우리가 예배한다고 하지만 말뿐이지 사는 건 엉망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겸손과 진실과 믿음을 찾고 계시는 거 잘 알지만 우리는 맞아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채찍으로 치시는데 그 교훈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얼굴이, 우리의 심령이 굳은 바위와 같아서 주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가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여러 무리를 찾아 헤맸다는 겁니다. 두 무리를 찾아갔습니다. 첫 번째는 가난하고 무식한 사람들이라서 주님의 길을 모르고 하나님께 주신 법도 몰라 이처럼 어리석게 행동했겠지 생각해서 오 절에는 반대로 부유하고 유식한 사람들, 하나님의 법을 안다고 하는 사람에게까지 가보았지만 그들도 역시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바벨론을 하나님의 심판의 막대기로 사용하신다면, 자, 이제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이제 곧 멸망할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너무 더럽고 배반한 행위가 너무 커서 이제 숲속에 있는 사자가 뛰쳐나서 다 찢어버릴 것입니다. 사막에 있는 늑대가 나타나서 우리를 죽일 것입니다. 표범이 엿보고 있다가 성 밖으로 나오는 자마다 모두 찢어 죽일 겁니다. 주님의 판단이 옳습니다. 우리는 죽어 마땅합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오는 예레미야 오 장 전체의 표현들은 훨씬 더 신랄하고 훨씬 더 강한 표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은 오늘 주어진 성경의 예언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게 되고 유대민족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노아의 홍수 사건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산 사람을 죽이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육체가 되니라. 죽은 사람들이, 죽은 사람 청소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없어서 그저 살아있다고 할 수 없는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고깃덩어리들 하나님께서 청소하신 겁니다. 쓸어버리신 거예요. 창세기 팔 장 맨 끝부분에 보시면 노아 홍수가 이제 끝나고 노아가 방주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꽤 괜찮은 사람 아닙니까? 악한 사람 다 쓸어버리고 깨끗한 노아가 방주에 나와서 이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예물로 예배를 드리는데, 바로 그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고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에 이르시되 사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여러분, 이 대목은 심각하게 읽으셔야 합니다. 깨끗한 노아가 나왔습니다. 오랫동안 어디 장사하러 돌아다닌 것 아닙니다. 오랜 시간 흔들 것도 아니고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깨끗하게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에 생각하시되 사람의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니라.
물로 쓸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불로 태워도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땅을 치는 심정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이 얘기는 기쁜 마음에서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약하기 때문에 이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사랑의 말씀이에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심판의 말씀이 아닙니다. 저주의 마음이 아니올습니다. 작은 믿음도 크게 봐주시겠다는 거예요. 성경에 무수히 나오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 목숨 아까워서 피노키오처럼 거짓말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믿음을 하나님께서 크게 보시는 거예요. 야곱은 어떻습니까? 라스베가스에 있는 타짜만큼 아주 약은 사람입니다. 교활한 사람입니다. 아버지, 형, 삼촌 다 속여먹고 자기 이득을 취한 사람이지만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던 그 모습, 얍복강가에서 간절히 기도했던 그 모습, 그 애원하는 그 믿음을 크게 봐주신 거예요. 야곱의 아들 유다는 어떻습니까? 넘치는 정욕을 주체하지 못하고 길거리에 나가서 창녀와 관계를 가졌는데 알고 보니 자신의 며느리예요. 이 유다 족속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옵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다시는 물로 벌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자손 중에 메시아를 줄 것이다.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사랑에 스스로 매이시는 거예요. 밧세바와 다윗은 어떻습니까? 밧세바는 적절치 않은 곳에서 목욕했고 다윗은 그 모습을 훔쳐봤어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모든 왕들이 절반은 사기꾼이에요. 절반은 횡령이에요. 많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큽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가뭄도 하나님의 사랑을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사백삼십 년 이집트의 종살이도 어찌하지 못했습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의 떠돌이 생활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예언하고 있는 바벨론 포로 생활도 하나님의 사랑을 훼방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만큼은 이 사랑을 예루살렘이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이 저버립니다. 이때 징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징계는 저주가 아닙니다. 저주는 망하라는 거지만 징계는 잘 되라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는 징계였습니다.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
혼자서라도 어디 숨어서라도 지금 무서워서라도 어느 구석에 어느 사람이 한 사람 있으면, 그가 젊은이건 늙은이건 남자건 여자건 한 사람 있으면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야기하셨는데 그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멸망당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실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뿐만 아니라 한 사람을 놓고 한 인격을 놓고 볼 때 그 사람의 지식도 있어요. 감성도 있어요. 의지도 있어요. 능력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뭘 보시겠습니까? 단점 많지요. 그러나 작은 진심, 작은 겸손, 작은 믿음 하나 찾으시는 것입니다. 마치 마지막 촛불 하나 남은 것, 그거 하나 찾으시는 거예요. 잘못된 점이 많더라도 그 하나를 보시고 전 인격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 실수 많았죠. 기다린다고 하면서도 가뭄이 오니까 애굽으로 갔죠. 그리고 첩을 얻어서 아들을 얻기도 하죠. 휘청휘청했습니다. 확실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내년에 사라의 몸에서 아들을 낳으리라. 그 말씀 앞에 말씀을 믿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모세와 다윗을 봐도 허물이 너무 많아요. 살인자예요. 간음자예요. 소문 다 났어요. 그러나 진실되게 회개하는 마음, 그 마음 하나 크게 보시고 다 덮어주시고 사랑하시는 겁니다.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보실 때도 실존적으로 뭘 하나 쓸만한 것이 있나, 하나님 그렇게 찾으시는 겁니다. 비록 많은 부분 어긋났어요. 잘못 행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믿는 그 믿음, 그 예쁜 마음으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일주일 동안 우리가 험하게 살았습니다만 오늘 이 시간 기억해서 예배하는 그 마음 하나님 예쁘게 봐주시는 거예요. 졸아도 좋아요. 아버지 집에서 조세요. 괜찮아요. 하나님이 작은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교회에 있었을 때 오후 예배가 되면은 젊은 대학생들, 청년들이 많이 왔어요. 근데 저 뒤에 보면은 이렇게 연애하는 청년들이 와가지고 아주 그냥 이중으로 은혜를 받고 있어요. 손을 붙잡고 이중으로 은혜 받아요. 그러면 이제 권사님들이 예배 인도하시는 분들이 와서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좀 광고 좀 해가지고 예배 좀 잘 드리게 하세요. 그럼 제가 그러죠. 아니, 권사님, 왜 그러냐고. 보기 좋은데 좀 이중으로 은혜 받고 있는데. 여러분, 어쨌든 작은 마음, 작은 믿음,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 거짓되더라도 내가 거짓되었다고 하는 그 진실만큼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 마지막 겸손은 있어야 됩니다.
다른 거 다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회개만큼은 거짓이 되어서는 안 되죠. 다윗과 모세, 나쁜 짓 많이 했습니다. 잘못 많이 했어요. 그러나 적어도 그들은 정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진리를 구하는 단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간혹 믿음 생활할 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원리는 이것입니다. 믿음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따로 착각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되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쓰임받는 사람 되기 위해서 실력도 주시고 능력도 갖추어 주시고, 아, 이러면 하나님께서 쓰시면 되겠구나 생각하는데 믿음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어요. 예수님 한 분 없으면 전 살 수 없어요. 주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오 장에서 지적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께 쓰임받기 합당한 실력 있는 하나 사람, 그 한 사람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고 원하던 그 한 사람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었더니 살찌고 발정난 숫말처럼 이웃의 아내들을 탐내어 돌아다니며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더라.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 살아계심 앞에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아요. 하나님 없으면 전 못 살아요. 예수님 없으면 전 못 살아요. 바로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없는 것, 그것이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전 지난주 광나루 장신대에 가서 교수님 몇 분을 만났습니다. 함께 점심 식사를 하는데 점심 식사하면서 그런 얘기 해주시더라고요. 신학교에는 학기 시작할 때마다 이 신앙사경회라는 게 있어서 신학생들이 부흥회를 한 번씩 하는데 그 교수님들께서 그 부흥회 강사로 오신 목사님 말씀을 전해주신 거예요. 별다른 말씀하신 거 아니랍니다. 가장 기본적인 말씀 하고 가셨는데 그 말씀이 그렇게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더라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목회자의 위기가 어디에서 오는가? 그 질문을 하시고 이 부흥회 강사가 말씀을 시작하셨는데 단 한마디로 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아서.
상투적으로 들릴 수 있는 말인지 모르지만 직접 들은 말씀도 아닌데, 교수님으로부터 전에 전에 들은 말씀인데 그 말씀이 제 가슴에 와 닿았어요. 고개를 끄덕였어요. 무릎을 쳤어요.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목회의 위기가 있다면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의 위기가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쓰임받을 수 있는 합당한 사람이 못 돼서가 아닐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 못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더 이상 내게 가장 필요한 분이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 거창한 얘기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간절히 바라는 그 한 사람이 이천육백 년 전 예루살렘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미국의 매사추세츠에 가시면 윌리엄스타운이라는 작은 마을에 윌리엄스 칼리지라고 하는 미국 대학 순위에서 늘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명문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 캠퍼스 한쪽에 미션 파크, 선교공원이라고 하는 곳에 사람 키보다 조금 큰 기념비 하나가 있습니다. 천팔백육 년에 신입생 한 명이 들어옵니다. 사무엘 밀스라고 하는 한 학생이었습니다. 이 학생은 목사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좀 더 넉넉한 시간이 있는 토요일 오후가 되면 캠퍼스 서남쪽에 있는 계곡 밑으로 놀러 가곤 했습니다. 함께 놀러, 놀기도 하고 또 거기서 함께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천팔백육 년 팔월 초 토요일 오후였는데 그날도 나무 그늘 밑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할 작정이었는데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비를 피하기 위해서 건초더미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동안의 대화의 주제는 해외 선교에 대한 것이었어요. 이 기도 모임이 숲속에서 매주 기도 모임이 계속되었고 이 해외 선교를 향한 기도의 모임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겨울이 오자 기도 모임을 바깥에서 할 수 없잖아요. 캠퍼스에서부터 숲으로 가는 그 길 중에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있던 한 여인의 집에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부엌에서 계속됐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윌리엄스 대학에 있는 이 기념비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The birthplace of foreign missions. 해외 선교에 시작한 지점. 기독교 역사의 해외 선교가 그렇게 시작되었어요. 이 기도 기념비 하단에는 이 사무엘 밀스라고 하는 한 학생이 쓴 얘기가 있습니다. 그 말로 건초더미에서 자기 친구들 격려해서 최초의 해외 선교사로 보냅니다. We could do it if we would. 우리가 만약 마음 먹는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할 수 있게 하실 것이다.
저는 이천육 년 팔월 첫 토요일 날 선교 한국대회가 한양대학교에서 모였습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모였어요. 선교 지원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 선교사님이 얘기하셨어요. 하나님, 이백 년 전 천팔백육 년 그 한 사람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생각하고 하신지 모르겠지만 그 선교 한국 끝나는 날이 팔월 첫째 주 토요일이었습니다. 이백 년 전에 기도했던 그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그 한 사람의 마음이 내 마음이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백 년 전 윌리엄스타운에서도, 오늘 서울과 인천에서도, 아니 이천육백 년 전 예루살렘에서도 하나님은 단 한 사람을 찾으셨어요. 오늘도 하나님 단 진리를 구하는 단 한 명의 사람을 찾아 계시는 줄로 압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찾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찾고 찾고 갈망하고 간구하는 귀한 응답으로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응답하여 될 줄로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은 간절히 간절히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목회의 위기가 있다면 주님, 그것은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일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과 신앙에 위기가 있다면 내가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 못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가 간절히 갈구하지 않아서인 줄로 아오매, 아버지 하나님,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 거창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 없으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 없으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간절히 주님을 찾는 모습인 줄로 아오니, 하나님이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찾고 찾으실 때에 우리 또한 하나님을 찾고 찾아 주님으로 인해 감격하고 주님으로 인해 감각, 감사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